샬롬, 저희 기도정으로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형통되고 승리하는 축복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초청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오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의 부족함과 약함을 느끼는 자는 누구든지 당신에게 오라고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늘 이 말씀을 상기하며 깨닫고 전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의 의식은 예수님을 발견하는 수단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의식이 사람을 붙잡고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점을 잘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참되게 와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께 자기를 맡기고 의탁해야 합니다. 또한 주님께 나온 사람은 그리스도를 마셔야 합니다. 여기에서 마신다는 말은 예수를 영접하여 모신다는 뜻입니다. 이때 목마른 영혼은 그 갈증이 해소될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를 내가 붙잡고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맡길 때 참 만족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성경 말씀대로 자신과 이웃을 살리는 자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자신과 다른 사람을 함께 만족하게 합니다. 우리들은 주님께 돌아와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삶처럼 복의 통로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드리옵니다. 아멘.